예, 김종태 후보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 우리 김 후보님께서는 기무사령관 재임 시절에 창설한 기무사 댓글 조직 관련하여 지난 오월 이십육일 김 후보님의 후임 기무사령관이 구속이 되었습니다. 김 후보님은 이 사항에 대해 법적 문제가 없으신지 그리고 도덕적으로 책임을 통감하고 계신지 묻고 싶습니다. 이러한 상황 아래서 어떻게 국비를 확보할 생각이신지 견해를 밝혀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우리 성 후보님께서 어, 저를 명예훼손에 해당하는 발언을 하셨습니다. 아, 저는 정말로 깨끗하기 때문에 에, 어떠한 기관으로부터 저를 포함한 제 말단 병사까지 조사한 바가 없습니다. 어떠한 비리도 없습니다. 비리가 있어야지 조사를 받는데 흡사 성 후보께서는 제가 비리 있는 같이 말씀하는 그런 우를 범했습니다. 정말로 유감입니다. 저는 깨끗하게 아무런 법적인 제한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어, 그렇게 없는 터무니없는 사실을 공개 토론에서 언급하는 것 자체가 정말로 유감스럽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제, 예,
저는 기무사령관 시절에 깨끗했고 어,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제 후임자는 문제가 있음으로 해서 구속됐습니다. 죄가 있는 사람은 벌을 받고 죄가 없는 사람은 자유롭습니다. 저희 법적인 문제는 정말로 아무 이상 없다는 것을 성 후보님께 말씀드리고 사과를 해 주십시오.
말씀 고맙습니다. 제가 묻는, 제가 묻는 말씀은 사과가 아니라 이 사항에 대해서 여기에서 있느냐 없느냐 물은 거지 있다고 한 내용 없습니다.
사과를 해 주십시오. 그, 어, 있는 것 같이 그렇게 유도하는 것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없으면은, 없으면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